지금 들어가기에는 사실 부담스러운 가격이고, 이게 저 같은 경우는 1년 반 동안 양자 컴퓨터만 주구장창 회사들만 공부를 해서 지금 이 정도 멘탈이 된 거지, 저도 이 3부를 찍을 때는 진짜 몰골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어,
아이온큐 연중 최고가라 그래갖고 봤더니 10%가 넘게 상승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었네요. 당일 발표가 장후에 나왔는데 그 다음 본장에서 한 10% 정도 빠졌는데 저는 이게 페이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기술력도 잘 돼 있고 자금력도 빵빵한데 왜 빼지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빠지고 나서 15%, 9%, 12%, 1% 이렇게 올라서 6불에서 시작을 해서 9불까지 올라갔으니까 30%가 더 올랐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면 양자 옥석 가리기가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시작점에서 시작을 했지만 이제 선두 그룹이 나뉘는 단계로 갔다.
음,
그리고 아이온큐가 그 선두 그룹을 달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 페이크 있잖아요.
네네네.
페이크는 왜 준 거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이게 한국인 비중이 상당히 커요. 아이온큐가 한 30% 정도 되는데 이게 뭐 제가 의도하고 홍보하고 이런 것들은 아닌데 아무래도 한국에 제일 잘 알려져 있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슬슬 기관들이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양자 컴퓨터 주식을. 근데 이 물량이 안 나오니까 우리나라 단기 투자자들을 좀 꿴 거죠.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올려요. 그러니까 이만큼 올려줬으니까 여기서 뺄 때 너네도 같이 빼라. 요런 의도로 보시면 거래량도 슬슬 늘어나거든요.
아,
근데 실제로 여기서 굉장히 뭐 한국인들도 비중이 거의 한 1% 정도 줄었었고, 근데 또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주가가 30% 올랐는데 한국인 비중은 그대로입니다.
아,
그 말은 한국인들이 팔지 않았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외국인들끼리 사고 팔면서 <laughs> 주식이 올라갔다는 건데, 그래서 저는 되도록 이제 뭐 한국인 비중 큰 걸 나쁘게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기왕이면 아이온큐가 잘 돼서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좀 부자가 되고 좀 성숙한 장기 투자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보면은 5월 10일 날도 막 8%, 9% 오르고요.
네네네.
15일도 15% 오르고 17일도 막 12% 이렇게 많이 오르잖아요.
네네네.
이럴 때 조금 파시나요? 아니면 그냥 보유해서 그냥 쭉 가시나요?
저는 일단 안 팔고 <laughs> 이게 사실 아이온큐는 10%씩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수두룩하거든요.
어, 아,
이게 아무래도 가볍고 유통되는 주식이 한 전체 수량의 10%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되도록 안 팔고 쭉 모아갈 생각입니다.
어, 어, 저렇게 9%씩 빠지는 날도 하나도 안 파세요?
저는 이날 오히려 샀죠.
아,
이때 사실 제가 미국에 있어서 그 테슬라 공장에 갔을 때 투어를 못하고 바깥에서 라이브를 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같이 여행하시던 분들이 뭐 아이온큐 주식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해가지고 제가 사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날 떨어지는 거 보고 안 사길 잘했다 했는데 저는 그때 매수를 하고 있었죠.
음,
아, 요거는 빠질 게 아니다.
음.
근데 이걸 아무리 제가 설득을 해도 공부를 안 했던 사람한테 추천을 해주면은 예, 그래서 저는 사지 마세요 하고 저는 이때도 계속 샀습니다.
못 사지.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그 가을바람월드님은 아이온큐가 몇 배 될 주식으로 보시는 거잖아요.
그쵸. 저는 2025년에 이제 전고점 돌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35불이고, 뭐 지금의 한 4배 정도 될 거고, 2030년쯤에는 100불을 목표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음. 아, 와, 그럼 몇 배예요?
100불이면은 뭐 지금의 10배니까 거기 도달하게 되면 저는 뭐 한 20억 정도를 수익을 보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러면 그때까지는 웬만해서는 팔거나 팔지 않고 거의 산다고 보면 되는 걸까요?
네네. 네네. 그쵸, 그쵸. 최대한 뭐 지금도 사실 이게 큰 비중을 한 종목에 투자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일단 홀딩을 하면서 현금 창출 능력을 올리는 방향으로 좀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그 총평을 하시면은 굉장히 낙관적이다, 불리시하다.
음. 네, 그쵸, 그쵸.
어,
이게 이제 전고점도 돌파를 했고 한국인 비중도 서서히 낮아지고 있고 이제 저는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라고 얘기를 자주 해요. 이제 지금까지는 4차 산업혁명의 시대였다라고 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AI와 양자 시대가 왔다라고 주장하는 몇 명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게 이제 계좌의 수익으로 좀 보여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야, 그러네요. 아직도 지금 만약에 확신과 공부가 좀 준비되어 있다면 지금 들어가도 늦지도 않았네요.
이게 사실 저는 그렇게 섣부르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저희 장기주주분들 중에 멘탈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이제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진짜 2030년에 100불이 됐다라고 하면은 지금 뭐 9불, 6불 이런 거는 3불 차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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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00불이 됐을 때 3불은 3%밖에 안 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 정도 가치를 본다면 계속 모아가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계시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주가가 상당히 많이 단기간에 올랐기 때문에 신규 진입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그 100불로 미래 가치를 좀 산정하시는 그런 방법이나 근거는 뭐세요?
음. 아, 그게 이제 제가 여러 번 제 유튜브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양자 시장이 한 2020년 정도에 60조 시장이 된다라고 해요.
음, 네.
60조인데 아이온큐가 그중에 10%만 가져가도 그럼 6조의 매출을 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한 2조 정도 될 겁니다.
아, 2조.
네, 한국 돈으로 2조인데 그러면은 이때 이제 6조 매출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근데 보통 혁신 기업들은 평가를 한 10배에서 20배 정도 받거든요. 그럼 뭐, 예, 뭐 10배라고 치면은 60조가 이제 시총이 된다라고 보면은 지금 2조잖아요.
받을 것 같은데. <laughs> 음, 음, 네.
그러면 30배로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단순하게 계산을 해봐도 사실 저는 10배는 무난히 지금 시나리오대로 기술력만 잘 유지하고 상업화를 하면은 이게 사실 큰 회사가 아니거든요.
음. 아,
지금 우리가 IBM을 보면은 이제 아이온큐가 목표로 하는 게 차세대 엔비디아인데 잘 안 됐을 때를 이제 IBM 정도 사이즈로 생각을 하는데 IBM이 지금 시총이 115 billion입니다.
음.
115. 근데 아이온큐가 지금 2 billion이거든요.
아,
그럼 나누면 60배가 나오고 진짜 잘 돼서 엔비디아가 된다.
네,
엔비디아는 지금 773 billion이에요.
네.
나누기 2 하면 <laughs> 천문학적인 숫자가 나오게 되죠.
<laughs>
그래서 물론 하방은 원금 손실 100%지만 저는 이제 상방이 뚫려 있는 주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아가고 있는 거죠.
어, 와, 대단하네요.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러면은 가장 최근에 실적에 대해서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네. 네. 예.
이번 최근에 실적 발표를 보시면서 조금 그 주목하셨던 그런 게 좀 있으실까요?
일단은 뭐 매출은 무난하게 애널리스트들 예측보다 훨씬 나왔고, 이제 조금 우려됐던 부분이 적자가 늘어난다라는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은 이제 CFO가 얘기하기를 뭐 공장을 새로 증설하고 있고 인력을 계속 늘리고 있기 때문에 적자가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것도 오히려 호재라고 보는 이유가 이제 비슷한 덩치에 다른 양자 기업들은 인력 감축을 뭐 30%씩 하고 뭐 20, 30%씩 계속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아이온큐는 도리어 덩치를 불리고 있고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는 게 이제 다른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올해 매출, 예상 매출이 작년에 2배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직 뭐 의미가 있는 큰 매출은 아니지만 성장세가 있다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기술력이 올해 목표를 이미 7개월 이상 당겨서 달성을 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많이 물어봤던 거는 그럼 지금까지 잘했다. 그러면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 목표는 잘 달성할 수 있겠느냐라고 했죠. 왜냐면 그때부터가 양자 컴퓨터의 변곡점이 오는데 자신 있다라고 <laughs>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뭐 양자 머신러닝 분야부터 시작해서 AI의 양자 컴퓨터에 어떻게 쓸지를 연구 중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나오면 저는 게임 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진짜 챗GPT 같은데 양자 컴퓨터 쓰겠다라고 하는 순간 저는 뭐 주가가 전고점 돌파하는 거는 아직 미국 사람들은 양자 컴퓨터를 잘 모르더라고요. 제가 이제 만나는 미국인 투자자들마다 퀀텀 컴퓨터 아니야, 아이온큐 아니야라고 아무도 모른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오히려 희망이라고 봤던 게 이게 그럼 알려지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잡고 있는 이 30%를 그 외국 사람들이 원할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요걸 놔주지 않는다면 주가는 더 쉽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저희들은 아직 팔 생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주가적으로 좀 단기 급등을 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이 방송을 보고 조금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
일단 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들어가기엔 사실 부담스러운 가격이고, 이게 저 같은 경우는 1년 반 동안 양자 컴퓨터만 주구장창 회사들만 공부를 해서 지금 이 정도 멘탈이 된 거지, 저도 이 3부를 찍을 때는 진짜 몰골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그때는 저는 뭐 거의 제가 가진 현금 전 재산을 때려 박았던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그때가 이제 3불에서 5불 사이 이 박스권이었는데, 이때 저는 좀 많이 모았어요. 그래서 뭐든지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쌀 때 사야 된다. 근데 지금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장기적으로는 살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싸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다시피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네, 뭐 본인이 알아서 하셔야 되겠지만 제가 신규 진입이라면 조금 더 살펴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8불에서 더 떨어지면 계속 추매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제가 추매를 더 하고 싶은데 요즘 육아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한 재정 상황을 겪고 있어서 지금 이 주식 수량을 지키면서 조금씩 늘려가는 게 일단은 목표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가을바람님 포트폴리오 현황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네. 제 포트폴리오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이온큐가 항상 90% 이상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는 빅테크들 위주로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엔비디아나 테슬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기업이고, 구글은 이제 제가 유튜브를 통해 월급을 <laughs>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모기업처럼 생각하고 가져가고 있고, 큐큐큐는 다 아시는 안전빵으로 최고이고, 온세미컨덕터는 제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반도체 기업 중에 하나라서 이렇게 좀 첨단 기술주들을 좀 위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투자를 하셔가지고 지금 총 자산은 3억 3,600 정도.
네, 요게 참 놀라운 게 제가 미국 가기 전에 2억 3천이었거든요. 근데 미국 갔다 오고 2주일 만에 계좌가 1억이나 불어나서 저도 좀 어리벙벙한 상황이네요.
그게 아이온큐 때문이에요?
네, 이게 아무래도 제가 한 종목에 많이 넣었다 보니까 얘가 제가 떠나고 난 후에 거의 가격이 70% 가까이 올랐거든요.
네.
그래서 좀, 요즘은 되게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는데 1년 반 걸리신 거예요?
네, 진짜 힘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와, 그렇구나. 그럼 혹시 투자를 하실 때요.
네네.
제가 지금 인터뷰를 하면서 가을바람월드님 같은 분들이 진짜 돈 많이 버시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이 골짜기를 버텨가지고 결국에 올라가시는 분들.
네네네.
근데 그런 분들은 있을 것 같으세요. 딱 그 저점에 딱 들어와서 고생하지 않고 딱 상승기 초반에 딱 들어와서 딱 돈 많이 버시는 분들 있잖아요. 단기적으로. 그런 분들 있으신 것 같으세요?
제가 본 분은 한 분 정도? 이제 그분은 초반에 10불에서 들어왔다 30불에 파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있어요. 아,
그분은 저한테 저는 집 바꿔서 이사 간다고 고맙다고 하고 나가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진짜 사실 인생에 한 번 오는 기회고, 뭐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은 이런 주식을 골라서 그냥 쭉 모아가는 게 유일한 승리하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분은 그 10불에 거액을 투자하실 수 있으셨나 보네요.
또 사실 그 정도가 되려면 사실 엄청난 내공이랑 공부가 있었던 거겠죠. 그게 운으로 되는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만약에 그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고 해도 저는 이제 투자는 죽을 때까지 하는 거니까 그때까지 흑자여야 진짜 이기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기적으로는 단타로 이길 수 있지만 결국에 이게 장기로 길어지면은 장기 투자가 이긴다라는 신념을 좀 가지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와, 진짜 가을바람월드님은 진짜 본인이 스스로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네.
1년 거의 6개월 동안 보여주신 거잖아요.
네, 이 차트가 진짜 제 뼛속에 새겨져 있습니다.
야, <laughs> 그렇군요. 아, 진짜 앞으로 잘 되시면은 책 진짜 좋은 책 하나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나중에 기대해 주십시오.
네. 2025년에 전고점을 넘고 진짜 20억 버시면은 책 제목에 딱 아이온큐 20억 뭔가 이렇게 들어 책 제목이 나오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달콤한 꿈이네요. 그때까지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을바람월드님 또 좋은 소식들, 또 재미있는 소식들, 인사이트들 있으면 언제든지 좀 나눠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힘을 많이 내실 것 같아요. 꼭 그게 아이온큐가 아니더라 할지라도 자신의 종목을 좀 쥐고 있으면서 아, 확신이 있는데 주가 흐름이 정말 안 나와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
그런 분들에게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
가을바람님, 그러면 끝으로 좀 시청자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제가 사실 미국 일정을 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워렌 버핏을 보기 위해서 갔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느꼈던 게 워렌 버핏과 그 주주들이 한 4만 명이 모여서 스타디움에서 대화를 하거든요. 질의응답을 하고. 근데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던 게 서로를 신뢰하면서 뭐 10년 이상 이렇게 같이 성장해온 모습, 같이 부를 이룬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제가 꿈꾸는 이상향도 저와 저희 장기주주 커뮤니티가 아이온큐랑 같이 성장해서 그런 문화와 그런 모습을 우리나라에 갖추도록 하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비단 저희가 이런 장기 투자의 기록을 남기는데 많은 분들이 저의 채널에 오셔서 같이 구독하시고 아이온큐를 배우는 게 아니라 장기 투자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 투자란 무엇인가에 대한 그 철학을 같이 배워가셨으면 하는 게 제 작은 바람입니다.
어휴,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laughs> 제가 지금 웅달님이랑 잠깐 얘기하다가 네이버 증권에 알람이 왔어요.
네. 네.
아이온큐 연중 최고가라 그래갖고 봤더니 네, 오늘 또 보니까 10%가 넘게 상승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었네요.
와. 와, 좀 전에 영상 찍으면서 8불이었는데, 그죠?
네, 8불 88이었는데 10불을 거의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와. 야. 야, 또 이렇게 끝나고 나서 이렇게 10% 오르는 것도 처음이네요.
예, 그래서 저도 참 이제야 좀 1년 반 동안 고생했던 네, 보상을 받는 게 아닌가 싶네요.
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뭐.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